나는 그거 알아. 一二三四. 우리 어찌 빠지요 실. 오빠 좀 들고 있어요.
어?
잠깐만 들고 있어요. 오빠가 찍어요. 손이 없어.
자, 따라해봐요. 비싱.
피싱.
응, 손하트입니다.
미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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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어딥니까?
여기요? 청계천.
이구조 또 오랜만이네.
야, 이런 거 좋잖아. 가다가 후 이런 거 있잖아.
에?
후, 자연스럽게 후 이런 거 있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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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흐흐흐. 좋았어. 아니야 아니야, 좋았어. 저기 아저씨 아저씨 나오세요. 아저씨 아저씨, 이 아저씨 술 취했네. 아, 신고해라 신고해. 아, 저 아저씨 술 취했네. 자자자.
No, God!
왜?
제대로 찍지.
어떡하지 못 찍었는데?
좋았죠? 그렇지?
와우.
뻔뻔 예뻔 네.
응.
예뻔은 요가 가자. 호잉 가다가 호잉 가다가 호잉.
그 뭐야?
약간 촐싹 맞을 호잉 요런 느낌.
언니 왜 그래요?
왜 나한테 그래요?
어?
반성하세요.
반성합니다.
같이 놀아요. 언니다.
야, 오늘 너무 수고했고.
폴란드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그냥 얘기한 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게 보이냐? 아, 보이는구나.
뭐가 보여요? 몰라.
어디가 보냈어?
어.
저 여인.
저분한테 꽂혔나봐.
어느 나라 말도 안 해. 한국말도 아니셨어. 오니 감독님?
네.
자, 옷.
옷, 오빠 옷.
아, 살 봤어.
오빠 다.
제대로, 너 제대로 보잖아? 하트 나온다, 너.
What? What the fuck?
뭐야?
옆에 모기 있는 것 같아. 어? 모기 있는 것 같아. 웽거려. 자꾸 웽거려, 웽. 웽, 웽. 모기 삼촌.
모기 삼촌.
오삼.
모삼이야?
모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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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삼.
모삼 모삼.
오삼, 오삼.
야,
이 대표 이제 별명 하나 생겼네. 모삼. 아유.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손 엄청 끈적끈적해요. 뭐 묻어서.
와이파이.
<laughs> 와이파이.
야, 와이파이가 어떻게 대체?
와이파이. 그냥 와이파이.
와이파이 그냥 안 닫고 와이파이 하는 거예요.
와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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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파이. 손 끈적끈적해서 손 안 닿아가지고 와이파이가 먼저 써도 되잖아요.
손 더럽다고 와이파이래.
와이파이.
와이파이. 저 이제 집에 가, 이것들아. 가.
다음 주 수요일 날 우리 안 보는 건.